좋은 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행복할 거라고 우리는 생각한다. 그들은 보다 손쉽게 사람들의 사랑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기도 하다. 사랑을 수월하게 얻을 수 있는 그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은 행복할까? 영화 말레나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준다. 영화의 주인공 말레나는 비록 유부녀이지만 아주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여성이다. 모든 남자들은 이 여성을 흠모하고 당연히 모든 여자들은 이 여성을 질투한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전쟁터에 끌려가게 되고 머지않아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남자들은 기다렸다는 듯 말레나에게 하룻밤을 요구했고 여자들의 질투는 더욱더 노골적이어진다. 결국 유부남을 유혹했다는 누명까지 쓰게 되고 다행히 어떤 변호사의 도움으로 위기를 벗어나지만 그 변호사 또한 그녀의 몸이 목적이었다. 마을 사람들의 구애와 질투 사이에서 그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결국 그녀는 몸을 팔기로 결심한다. 그리고 마을을 점령한 독일군과 어울리기 시작한다. 전쟁이 끝나고 독일군이 물러가자 말레나는 독일군과 붙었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하기 시작했고 바로 그때 죽은 줄 알았던 말레나의 남편이 살아 돌아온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말레나에게 그 어떤 위해도 가하지 않은 척 시치미를 떼기 시작했고 그렇게 말레나와 그의 남편은 상처뿐인 가슴을 지닌 채 살아간다. 그녀가 이토록 고된 삶을 살게 되는 이유는 단 하나. 그녀가 아름다웠기 때문이다. 아름다운 외모는 분명 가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워지기를 꿈꾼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 소유, 꿈, 사랑과 같은 그 밖에 가치 있는 것들을 가지려 노력한다. 그러나 세상의 수많은 악함은 그 가치를 절대 온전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 그 가치를 빼앗기 위해 검은 손을 뻗거나 그 가치에 상처를 내어 자신의 질투심을 해소하려 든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지면 행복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의 답은 말레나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자, 너희가 방금 본 영화는 말레나라는 영화의 이야기였어. 어, 하나 재밌는 거는 이 실제 배우인 모니카 벨루치의 어렸을 적 경험담이 좀 많이 섞여 있다 그래. 어, 실제로 모니카 벨루치는 이탈리아 시골에서 자랐었는데 그 시골에서 워낙 눈에 띄는 외모를 갖고 있어가지고 영화에 나오는 비슷한 일들을 많이 겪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때? 좋은 외모를 가지는 거는 좋은 거야, 진짜. 그거는 뭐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찌 보면 하나의 소유로 인한 행복인 거지. 좋은 외모를 소유하면서 얻는 행복이니까. 그런데 악한 세상에서는 이렇게 좋은 소유도 오염되고 왜곡된다. 그래서 오히려 그 외모 때문에 더 곤란한 일을 겪게 되는 게 이 영화의 내용이었지. 그러니까 나도 참 잘생긴 사람으로서 공감이 많이 됐던, 이게 바로 지난주 수업의 내용이었지. 어, 우리 삶의 행복을 방해하는 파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악함이다. 타인의 악함은 우리 행복을 가로막고 있는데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잘 떠오르지 않는다. 세상에 있는 수많은 개인의 악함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어렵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정말 거대한 악함 같은 경우는 되게 막막하고 공포스럽기까지 하지. 여기서 참 어떤 출구를 잘 발견하기가 어렵더라. 그래서 이 와중에 행복의 공식이라도 붙잡아 보려고 했었는데 악한 세상 속에서는 이것들이 오히려 세상의 악함을 불러일으키는 요인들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악함을 뚫고 우리가 행복하기란 참 어렵다가 지난주와 지지난주의 얘기였어. 자, 너희들이 제출한 노트를 한번 읽어볼게. 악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게 정말 막막하고 두렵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방대한 양의 거대한 악함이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개인의 악함이 아니라 내가 무얼 처리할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의 악함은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맞아, 이게 참 결론이야. 이 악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너희 중에 노트 몇 개를 읽어보니까 이렇게 얘기한 친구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정말 거대한 악함이 두렵네요. 이 악함을 잘 막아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사실 없지 않니? 내가 봤을 땐 그래. 물론 어느 정도 경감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이 악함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는 개인의 악함도 마찬가지고 거대한 악함도 마찬가지지 역으로부터 완벽하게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 악함은 행복의 공식만 무너뜨릴까? 경험을 통해 더 나아갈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었다. 어, 그것도 맞아. 그러니까 적정 수준의 악함을 경험하면은 오히려 좀 우리를 디펜스할 수 있게 해주고 때로는 일상의 행복을 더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도 맞아. 어디까지나 회복 가능한 선까지 그 악함이 우리한테 들어온다면. 그런데 우리가 그 악함의 강도와 농도를 결정할 수 없지. 그런 적당한 수준의 악함만 벌어지면 좋겠는데 늘 우리 예상을 벗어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또 우리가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노릇이니까. 나도 월급을 처음 받았을 때 생각보다 많이 받아서 주변인들에게 자랑을 했는데 진짜 무슨 이거 사달라 밥 사달라 등등 연락이 계속 와서 힘들었다. 오, 맞아. <laughs> 진짜 이거 자랑하면 안 돼. 세상의 악함은 우리가 얻는 행복의 공식을 절대로 가만두지 않기 때문에 이 행복의 공식을 추구하지 않을 수도 그렇다고 맘 편하게 추구할 수도 없는 게 참 우리의 고민인 것 같아. 자, 오늘은 이 악함에 대해서 계속 좀 더 알아볼 거야. 자, 근데 그동안 봤던 악함들이 어, 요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 타인의 악함이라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오늘 알아볼 건 뭘까? 바로 나의 악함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행복이 타인의 악함 때문에 망하기도 하지만은 나 스스로의 악함 때문에 망하기도 하거든. 자, 실제 사례들을 한번 좀 볼게. 자, 요 자매들 너무 잘 알고 있지? 어, 이재영, 이다영 자매. 배구 선수로서 굉장히 잘 나가고 뭐 성적도 좋고 외모도 괜찮아가지고 많은 주목을 받았다가 옛날에 이들이 저질렀던 학교 폭력이 드러나면서 인생이 나락으로 간, 그들이 일궈놓았던 모든 행복이 사라져버린 그런 사람이 되었지. 물론 지금 해외 나가서 활동한다고 하지만은 어, 그런 과거 때문에 자기가 있고 싶지 않은 곳에서 있고 싶은 사람들과 함께 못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지. 서울 아산병원 교수 성추행 폭로 파문, C 교수에게 간호사 여러 명 성추행 당해. 아마 이제 이 사람은 자기의 교수직을 내려놓아야 되겠지. 이것을 얻기 위해서 분명히 엄청나게 노력했을 거야. 의대에 가기 위해 또 교수가 되기 위해 엄청나게 공부하고 노력했지만 자기의 악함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자기가 쌓아놓았던 모든 행복을 한 방에 날릴 위기에 처했지. 이런 걸 보고 이제 신조어 중에 나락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진짜 이렇게 자기 악함을 컨트롤 못해서 나락간 사람들을 우리는 정말 많이 알고 있지. 특히나 이 유튜브 시대가 열리면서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나락간 거를 우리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 자기의 악함을 컨트롤 못해서. 근데 이런 일들이 꼭 유명한 사람들한테만 벌어지는 것들은 아니지. 분명히 우리도 우리 일상 속에서 우리의 악함을 컨트롤 못해서 우리의 행복을 날릴 수 있는 확률이 분명히 존재하고 또 이미 그런 경험을 한 사람도 있을 거야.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순간적인 감정을 잘 못 이겨서 잘못된 말을 하거나 아니면 폭력적 행동을 하거나 어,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돼서 자기의 행복을 망가뜨린 경우, 그리고 혹은 뭐 남들하고 뒷담화를 나눴는데 아니면 뭐 카톡으로 몰래 어떤 얘기를 나눴는데 그걸 누가 얘기를 전해가지고 혹은 그걸 들켜가지고 갑자기 관계 중에 큰 곤란을 겪은 경우, 어, 어떤 것을 보고 자기 안에 있는 탐욕을 이기지 못해서 거기에 잘못된 방법으로 손을 뻗었다가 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경우, 또 혹은 뭐 애정 문제에 있어서 잘못된 사랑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그런 안타까운 일을 겪는 경우들, 아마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자신의 악함 때문에 행복을 날린 사례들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자, 우리는 이런 식으로 크게든 작게든 나의 악함 때문에 나의 행복을 날려버릴 수 있는 가능성을 늘 품고 살고 있어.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하려면 요것부터 한번 점검해봐야 되겠지. 과연 나는 악한 사람일까? 내 안에 악이 있을까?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 너희는 악한 사람인 것 같아? 아니면 선한 사람인 것 같아? 근데 아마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것 같아. 사람은 뭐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지, 뭐 비슷비슷하지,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내가 어, 너희가 악한지 선한지 스스로 판별할 수 있는 질문을 하나 딱 던져볼게. 자, 만약에 너희가 한번 상상해보자고. 투명 인간이 된다면은 하고 싶은 일을 세 가지만 지금 한번 떠올려봐.
어때? 그 중에 선한 일이 떠오르니? 안 떠오를 거야. 악한 생각밖에 안 떠오를 거야. 그리고 그 내용들은 누구한테도 쉽게 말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닐 거야. 그리고 그건 여기에 있는 나도 마찬가지야. 나는 요 투명인간 이야기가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평소에 착한 행동을 하기도 해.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악함을 잘 참기도 해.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우리가 선한 이유는 뭘까? 남들이 우리를 보고 있기 때문이거든. 그리고 나의 악함에 대한 대가를 치를 자신이 없기 때문이거든. 내가 이 물건이 탐나. 이 물건을 왜 안 훔쳐? 이거 훔쳤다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내가 패 지기고 싶은 인간이 있지만 얘를 왜 안 패? 얘를 팼다가 내가 거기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되니까. 혹은 그것이 드러났을 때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자유롭게 사는 듯하지만 외부의 시선 때문에 자유롭게 살지 못해. 어? 그랬다가 내가 투명 인간이 될 수 있대. 이거는 뭐야? 완벽한 자유를 말하는 거야. 어, 주변 시선 신경 쓰지 마. 아무도 널 보지 못해. 그때 너는 뭐를 하고 싶어? 진짜 완벽한 자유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어쩌면 그게 진짜 우리를 말해주는 걸 수도 있어. 우리는 정말로 뭘 하고 싶은 인간들인가? 근데 떠오르는 게 어떤 것들이라고? 악한 것들밖에 안 떠올라. 그러니까 이 능력을 활용해서 남을 도와줄 수도 있을 거야. 그리고 그게 떠올랐을 수도 있지. 저기 한 백이십 번째쯤에. 첫 번째부터 백십구 번째까지는 악한 것들일 것이고, 이것들은 아마 누구한테 쉽게 말할 수 없는 것들일 거야. 즉 우리가 진짜 하고 싶어하는 일은 뭐라고? 악함이라고. 악함과 선함이 공평하게 떠올라? 아니야. 압도적으로 악함이 떠올라. 그래서 우리는 부정할 수 없이 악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리 상태는 기울어진 시소와 같아. 악함과 선함이 동등하게 있다? 아니, 우리는 압도적으로 악함으로 기운 사람들이야. 자, 이거를 알 수 있는 증거들을 몇 가지만 더 볼까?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쉽니? 아니면 미워하는 일이 쉽니? 미워하는 일일 거야. 누군가를 사랑할 때 뭐 친구가 되었든 연인이 되었든 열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그 사람을 좋아해. 하지만 미워할 때는 단 한 가지 이유로도 충분하지. 그리고 요런 말 들어봐. 아, 난 쟤가 왜 이렇게 이유 없이 좋지? 이런 말을 많이 듣니? 아니면 아, 나 쟤 왜 이렇게 이유 없이 밉지? 이런 말을 더 많이 듣니? 아마 두 번째일 거야. 우리는 굉장히 사소한 이유로도 사람을 쉽게 미워하거든. 자, 그 다음에 뒷칭찬이 재밌니? 뒷담화가 재밌니? 압도적으로 뒷담화가 재밌을 거야. 묘하게 더 재밌고 짜릿하고 즐겁지. 자, 그 다음에 축하하는 일이 즐겁니? 위로하는 일이 즐겁니? 자, 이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테니까 내가 하나 예를 들어줄게. 자, 너희가 취업 준비를 막 하고 있어. 자, 그러던 와중에 친구한테 전화가 걸려오는 거야. 야, 나 드디어 어디 어디 기업 붙었어. 야, 나 드디어 해방이다. 나 붙었어. 축하해줘. 어, 그래, 축하해. 어, 그래. 이럴 때하고, 야, 너 어떻게 취업 잘 되냐? 나 이번에 또 떨어졌다. 아, 그래? 아이고야, 어떡해. 괜찮아. 다음에 잘할 수 있을 거야. 축하를 하고 나서는 이상하게 뭔가 마음이 떨어지고 다운되는데 위로를 하고 나서는 뭔가 마음이 안심되고 편안해져. 이게 바로 사람의 모습인 것 같아. 그 원인을 알 수 없지만 사람은 압도적으로 악함에 대해서 더 강한 끌림을 갖고 있고 이 말은 우리의 성향 자체가 악하다라는 걸 의미할 거야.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어. 어, 뭐 사람들 악함 가지고 있을 수 있지 뭐. 어, 맞아. 가지고 있으면 문제가 안 돼. 근데 문제는 언제 발생해? 이거 터졌다간 큰일 나. 자기 안에 있는 악함들 진짜 자기가 잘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터졌다, 주변에 까발려졌다, 어떤 형태로 드러났다, 그러면 그 순간 인생에 날아가는 건 한순간일 거야. 뭐 아까 예로 들었던 이런 사건들이 만약에 벌어진다면은 언제든 우리가 쌓아놓았던 행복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거지. 어, 뭐 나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 좀 끔찍할 수 있겠지만은 뭐 그런 일을 내가 절대 하지 않겠다는 다짐도 할 겸, 내가 막 수업 중에 우리 애들도 보여주고 가족도 화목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알고 봤더니 차성진 교수가 학교에서 몰래 그 여학생들 만나가지고 바람 피고 심지어 막 여러 명의 학생들하고 바람 핀 게 이 사실을 갑자기 누가 내 에타에다가 딱 폭로를 한 거야. 그 내가 막 여학생 손잡고 몰래 어디 숙박업소 들어가는 사진과 함께. 그럼 나는 어떻게 될까? 내 인생은 뭐 끝나겠지 그 순간. 뭐 당연히 학교에서 잘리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집에서도 이혼 당하겠고 내 직업도 잃어버리겠고 내가 뭐 내가 그동안 공부한 거 학위한 거 이거 한 방에 날아가겠지. 나의 악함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그리고 내 인생만 끝나는 게 아니겠지. 뭐 우리 부모님도 개망신 당하실 거고 우리 아내는 얼마나 슬플 것이며 우리 애들도 얼마나 비참할 거야. 내 악함 때문에 내 인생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인생이 다 망가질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또 부정할 수 없는 거는 그런 일을 벌일 수도 있는 어떤 마음속에 있는 나쁜 마음이 분명히 내 안에도 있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 마음을 평생 꾹꾹꾹꾹 눌러 담고 살아야 돼. 그러다가 혹시라도 이걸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터졌다가는 진짜 끝장나는 거지. 뭐처럼? 수류탄처럼. 자, 너네 수류탄이 뭔지 아니? 아마 군대 갔다 온 친구들은 무조건 알 테고 군대를 안 갔다 왔거나 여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알고 있지. 전쟁에서 쓰이는 무기인 거. 자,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평소에는 이 수류탄 절대 터지지 않아. 이거 수류탄이라고 하- 해본다면은 평소엔 절대 터지지 않고 막 흔들어도 안 터져. 자, 근데 이 수류탄에는 안전핀이 달려있거든. 안전핀을 뽑은 다음에 뽑은 다음에 손잡이를 놓잖아. 그러면은 오 초 후에 터져. 그러니까 손잡이를 놓으면은 이 안에 삥 하는 소리가 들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심지가 타오르기 시작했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 초 있으면은 오 초 후에 펑 하고 폭발을 하는데 이 수류탄 안을 보면은 여기 사진 보이니? 이 속에 조그만 쇠구슬이 가득 차 있어. 펑 하면서 이 쇠구슬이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쫙 퍼져나가는 거야. 그래서 반경 십 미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실수로 이 수류탄의 안전핀을 뽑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절대 손잡이 놓치면 안 돼. 꽉 잡아야 돼. 그런데 나는 이 사람들의 마음 상태가 바로 이 핀 뽑힌 수류탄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 이 손잡이 놓치면 터져. 내 인생도 끝나고 내 주변 사람 인생도 끝낼 수 있어. 절대 들키면 안 되고 절대 폭발시키면 안 돼. 평생 동안 손잡이 잘 참아야 돼. 그래서 우리 삶에는 한 가지 미션이 주어진 거야. 이 악함을 평생 동안 잘 참아야 된다는 거. 자, 근데 어때? 너희들 평생 동안 잘 참을 수 있겠어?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이 악함의 끈을 놓치게 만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예를 들면 어떤 거? 순간의 유혹. 예를 들면 어떤 돈을 본 순간 눈이 확 돌아가는 거야. 아니면 순간의 감정. 원래 안 그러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술 한잔 하는데 누가 나를 빡치게 굴어. 이십억! 오! 이 사람 쓰러진 거야. 갑자기 징역 삼 년. 뭐 이런 일 벌어질 수도 있는 거지. 아니면 너무 화가 나서 욕을 했는데 그걸 누가 몰래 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소문을 낸다거나 그런 실수 우리 삶에서 벌어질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우리는 언제 우리 악함을 참기 어려울까? 여기에 행복의 공식이 또 개입을 해. 어, 무슨 말이야? 어, 이것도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나의 악함과 결합한다면은 행복의 공식 또한 왜곡될 수 있어. 이 행복의 공식을 갖기 위해서 우리의 악함이 발현될 수 있겠지. 어, 소유 너무 갖고 싶어. 그런 와중에 누가 나한테 유혹하는 거야. 야, 이 악함 딱 한 번만 해봐. 그러면 너한테 이만큼의 돈을 줄게. 야, 눈 한 번만 딱 감아봐. 이거 다들 하는 거야. 너 있잖아, 이거 한 번만 하잖아. 너 돈 천만 원 우스워. 누군가가 우리한테 이렇게 제안을 한다면? 이런 일 때문에 작년에 벌어진 사건이 있었어. 바로 엘에이치 사건. 엘에이치라는 공기업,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그 주택을 골고루 공급해야 될 의무가 있는 공기업의 직원들이 자신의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자신의 재산을 불렸던 사건. 이거 들통나가지고 두 명이나 자살을 했어. 이 사람들이 이런 악함을 저지른 이유가 뭐일까? 바로 이 소유를 갖기 위해서. 그 다음에 꿈. 야, 이거 한 번만 컨닝하잖아. 그러면 너 이 시험 합격할 수 있어. 그러면 네가 원하는 그 직장 들어갈 수 있어. 그랬다가 이게 들통나가지고 삶이 망가진다거나, 혹은 잘못된 방법으로 사랑을 갖기 위해서, 혹은 잘못된 사랑을 갖기 위해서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할 수도 있겠지. 뿐만 아니라 이 행복의 공식을 가졌단 이유로 자기의 악함을 발현하기도 해. 세상에 나오는 수많은 갑질 사례가 여기에 해당하겠지. 내가 돈이 많다는 이유로, 꿈을 이뤘다는 이유로. 예를 들면 내가 창업해가지고 이제는 내가 사장이 되었어. 어? 내 말 한마디에 직원들의 목숨줄이 달려있어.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걸 이 사람들 할 수밖에 없어. 어, 때론 내가 막 감정을 막 분출해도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 사람이 그래. 막 감정을 뿜뿜 뿜어내면 시원시원하거든. 욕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혹은 어? 쓱 만졌는데 가만히 있네? 아, 맞아. 어차피 얘 나한테서 돈 벌고 있으니까 나를 거부할 수 없어. 성적으로 착취하기도 하고, 나는 절대 안 그럴 거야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또한 모르는 거야. 왜냐하면은 아마 너희도 살다가 그런 경험한 적 있을 거야. 너희들한테 어떤 힘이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잘못 활용했던 경험. 뭐 예를 들면 집에서 부모님한테 함부로 하는 경우, 부모님한테 나쁘게 말한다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한 적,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어, 이 사람은 나를 쫓아내지 못할 거야. 그 사랑을 가졌다는 이유로 함부로 행동하는 거지. 아니면 뭐 선배가 되었다는 이유로 뭔가 함부로 행동했다든가, 혹은 군대에서 계급이 높아졌다는 이유로 잘못된 일에 동참했다든가. 아마 그것이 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함 때문에 벌어진 일이야. 그렇다는 건 내가 나중에 이 행복의 공식을 얻었을 때 내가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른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 상황들이 와도 꾹꾹꾹 잘 참아야 돼. 그러니까 순간의 유혹도 잘 참아야 되고, 행복의 공식을 갖고 싶다는 이유로 악함이 벌어지지 않게 잘 참아야 되고, 행복의 공식을 가졌다는 이유로 너무 신나가지고 악함을 벌이지 않게 잘 참아야 되고, 우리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굉장히 자기를 잘 절제해야 돼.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혹은 너희 중에서 옛날에 이미 자기의 악함을 통제하는 데 실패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많은 나의 악함 때문에 고민해야 되는 거야. 혹시라도 내가 과거에 저질렀던 내 잘못이 언젠가 나를 붙잡지 않을까? 혹은 그걸 누가 알게 되진 않을까? 혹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어떤 나쁜 행동을 사람들이 알게 돼가지고 뭐 내 인터넷 사용 기록을 누가 봐서, 혹은 내 핸드폰 기록을 누가 보는 일이 벌어지진 않을까? 그래서 정말 내가 개망신당하고 혹은 가족한테도 외면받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혹은 지금은 악함을 발휘하고 있진 않지만 이 미래에 아까 얘기했던 뭐 순간적인 감정 때문이든 뭐 행복의 공식 때문이든 내가 악함을 발휘해가지고 내가 어, 나락가는 일이 벌어지진 않을까? 우리는 이것들 가운데서 고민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야. 어때? 너희들은 평생 자신의 악함들을 잘 통제할 수 있겠니? 지금 아무리 결심을 잘 한다라고 해도 자신의 악함 때문에 나락갔던 사람들 중에서 자신의 악함을 미리 예상한 사람은 없었을 거야. 어, 난 안 그럴 자신 있어. 난 착하게 살 자신 있어. 그런데 장담할 수 없는 거지. 왜? 아까 다 같이 봤듯이 우리 안에는 분명히 악함이 있고 그 양이 적지가 않고 이 악함을 끄집어내게 만드는 일이 살다 보면 너무나 많이 발생하니까. 어때? 우리는 정말로 나의 악함 때문에 행복을 무너뜨리는 일을 벌이지 않겠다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는 우리 애들을 보고 있으면 되게 좋아. 되게 사랑스럽고 얘네랑 정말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은데 나의 악함이 이 관계를 방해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 왜냐면 내가 얘네한테 나의 악함을 쏟아부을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너희가 교수님 되게 좋은 아빠 같아요, 정말 화목해 보여 이렇게 말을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나도 좋아 보일 모습만 너희한테 공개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얘네한테 짜증내거나 막 함부로 내 감정을 표출하거나 그런 부분들을 내가 너희한테 솔직히 꺼내지는 않으니까. 나는 어떤 악함을 얘네한테 품을 때가 있냐면 순간적으로 내가 짜증나거나 아니면 얘네가 말을 안 듣거나 그랬을 때 얘네한테 소리를 지를 때도 있고, 그리고 날 그렇게 짜증나게 하고 하면은 실제로 얘네가 귀찮고 때로는 진짜로 미워. 진짜로 때리고 싶을 정도로 미워. 아, 난 진짜로 그럴 때는 얘들을 내가 미워하고 있더라고. 그런 거는 내가 품어서는 안 되는 나의 악함인 거지. 분명히 나의 선택으로 나에게 태어난 친구들이고, 그러면 나는 이 친구들을 정말 잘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돌볼 의무가, 의무가 있는데 내 감정, 내 화를 더 우선시한 거니까. 지금이야 얘네가 어리니까 그렇게 해도 나를 좋아해 준단 말이야. 계속 아빠 아빠 안아주고 그럴 때마다 굉장히 미안해. 근데 만약에 이런 일이 누적된다면은 분명히 얘네하고 내 관계가 틀어질 수 있겠지. 나중에 얘네가 초등학생이 되고 중학생이 되었을 때 그때는 정말 뭐 나하고 말도 안 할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내 악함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나는 솔직히 굉장히 좀 두려운 거야. 그리고 왜냐하면 진짜로 그런 부모 자식 관계도 많으니까. 부모들이 자기 악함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해서 세상에서 가장 가까워야 될 가족 사이가 멀어지고 그것 때문에 불행한 경우가 진짜로 많이 있지. 어, 우리가 보통 타인의 악함 때문에 사는 게 힘들다라고 얘기하지만 어, 아마 조금 더 자기의 삶을 잘 관찰한다면은 내 안에 있는 악함 때문에 만만치 않게 힘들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이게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그리고 나한테 어떤 안 좋은 결과로 돌아오지 않게 평생 이걸 잘 억누르면서 살아야 돼. 그리고 아마 너희도 약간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내 안의 악함과 잘 싸울 수 있을까? 지금은 그렇다라고 말을 할지 모르겠지만 세상에 누구도 자기 악함을 예상하는 사람은 없거든. 이 싸움이 절대 만만치 않고 자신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 때문에 내 행복이 망가진다면, 혹은 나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주변 사람의 행복이 망가진다면 그게 주는 죄책감은 상당할 거야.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방법을 취할 수 있을까? 사실 잘 모르겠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